자, 아, 봅시다. 지난 시간에는 뭐 했지? 주어와 동사 일치, 수의 일치라고 하는 걸 했잖아.
일치. 수의 일치.
그죠?
예.
어, 그래서 수의 일치를 했는데 지금은 뭐를 할 거냐면 제목을 이렇게 하자. 이형식 동사부터, 아, 일형식 동사부터 합시다. <clears throat> 주의해야 할 일형식 동사. 어, 뭐 자동사, 타동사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공부는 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그 일형식 동사라고 하면은 목적어나 보어가 없는 것 이런 것들은 중학교 때 했으니까 알고 있지, 그지? 목적어나 보어가 없다 이런 거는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보자. 지금부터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했던 거야. 지금부터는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외우는 거다. 알았죠?
예.
자, 주의해야 할 일형식 동사에서 제일 첫 번째로 do. do가 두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 하나는 여러분들이 삼형식 동사로 삼형식 동사로 뜻을 알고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형식 동사, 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삼형식 동사로 알고 있어. 삼형식 뜻일 때는 이게 무슨, 뭐, 무슨 뜻이 되지?
하다.
뭐뭐을 하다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지?
예.
그런데 얘가 일형식으로 쓰일 때는 이게 무슨 뜻이 된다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니? 기억나?
아, 가다 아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빽빽이 시험을 매번 쳐야 돼.
아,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고 이야기했거든.
네.
언제요?
충분하다. 어?
오늘 시험 기간에 했었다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 했거든요.
아,
충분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고 했어. 예문을 좀 뽑아야 되니까.
이게 예문 뽑는 거예요?
어, 이런 책들에서 막 예문을 뽑아가지고 너네들을 괴롭힐 거야.
그 성문종합 아니에요?
음,
어?
성문종합 아니에요?
성문종합인데 여러 가지에서 뽑으면 되지. 어, 볼까? 뭐 이상한 예문밖에 없네. 어, 그러면은 여기 보자. 예를 들어 가지고 a pencil
아니 해도
will do 이렇게 a pencil will do 그 다음에
Kill you. 투 케이.
to kill you. 그래, to kill you 이거 하자.
외웠는데 저.
어, 여기까지 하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때 do라고 하는 얘는 무슨 동사? 일형식으로 일형식으로 쓰이는 동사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전부 다 외웁니다. 어쩔 수 없다. 두 번째 거 do 말고, 말고 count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count라고 하는 거 독해에 많이 나온다.
예.
count라고 하는 게 삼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고 삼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일형, 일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어.
삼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고 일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는데 삼형식일 때는 뜻이 뭐가 되지?
세다.
어, 뭐 무엇을 세다, 헤아리다. 그런데 일형식일 때 뜻이 뭐라 그랬지? 왜 헤아린다 그랬니?
중요해서.
그렇지.
중요해서.
중요해서. 그래서 얘는 뭐다?
중요하다.
중요하다의 뜻이라고 했죠. 그죠? 중요하다의 뜻인데 얘를 다르게 바꾸게 되면 무슨 뜻이 된다고? Be important. Be important 이런 뜻이 된단 말이야. <clears throat> 어, 여기 보면 <clears throat> What counts라고 하는 이런 예문이 있어. What counts is that? Is that 이렇게 되어 있거든. 그러면은 you must try you must try your best.
쌤 죄송합니다.
Your best. 잠시만요. 녹화하고 있는데. 자, 그 다음 얘기 봐. count에 보면은 이거를 해석을 해봐. What counts is that you must try your best 하면은 뒤에 보면은 try, try one's best라고 하는 이게 뭐지?
최선을 다하다.
최선을 다하다.
그렇지. 그러면은 what counts라고 하는 요 부분에 보면은 요 구문이 정말로 많이 써요. What counts, what counts 또는 뭐 the thing that counts, that counts 이런 식으로도 쓰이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 요 구문을 왜 위에 이 뜻도 이 뜻이지만은 밑에 있는 요 구문 자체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거를 외우라고 하는 거야. 무턱대놓고 너네들 골탕 먹이려고 이거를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요거 해석해봐. What은 뭐뭐?
중요한 것.
그렇지. 얘는 뜻이 뭐가 돼?
중요한.
중요한 것.
중요한 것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되니? 중요한 것은 너는 너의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이다.
네.
오케이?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어, 세 번째로 가자. 세 번째로 보면은 지난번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근데 한다는 것이다라고 돼요.
그래. 중요한 것은 너가 너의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나라 말로는 너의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라는 것이다라는 거는 영어에 없어. 지는 질문해놓고 하품하고 있어. 자, 봐봐.
잠이 안 나.
나는
<clears throat> matter, matter 이건 뭐가 되죠?
중 문제.
문제가 되다.
어, 이거의 뜻은
중요하다.
얘는 삼형식으로 삼형식 말고 삼형식으로는 잘 안 쓰이고 얘는 일형식의 뜻으로만 바로 외워두자. 이거 일형식의 때의 뜻은 뭐가 된다? 얘는 어? 중요하다.
네, 중요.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중요하다 또는 뭐 위에 거하고 똑같지, 그지? 빨간색 삼형식이니까 색깔 바꿔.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똑같은 말은 여기서는 얘가 문제가 되다라고 하는 이런 뜻으로도 같은 말이야. 이 뜻도.
저게 일형식.
어, 이건 일형식일 때도 얘는 일형식일 때 앞에다가 일형식이라고 적고 그럽니다. 비슷한 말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이 뭐겠니? 가장, 가장 많이 쓰는 말. matter가 중요하다의 뜻으로 들어가서 가장 아니 가장 많이 쓰는 말.
Problem. 문제.
What does it matter?
아,
뭐야?
뭐가 문제인데?
뭐가 문제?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가 되느냐?
What's the problem?
됐니? What? 아니야. What does it matter 하는 거는 중요한 것이 뭐냐? 뭐가 문제가 되냐?
응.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뒤에 걸로는 뭐가 되지? 예문 좀 외우자. 아, 아. Does it matter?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합시다. 중요하다고 하자. Does it matter? 해석해 보세요.
그게 문제가
그게 중요하냐 또는 그게 문제가 되느냐. 됐니?
둘 다 돼요?
어, 둘 다 되는데 여기 보면은 뒤에 이때 it이 뭐겠니? 뭐, it 그것인데 이 그것은 it은 영어에서는 항상 뒤에 나온다라고 했지, 그지?
Which요.
되겠니?
예.
네.
그러면은 which book, which book I read. 내가 무, 어떤 책을 어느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중요하냐? 됐니?
네.
또는 그게 뭐 문제가 되느냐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네 번째, 어, <clears throat> pay라고 하는 게 있어. Pay. Pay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지? 일형식으로는 무슨 뜻? 아, 삼형식으로는 무슨 뜻?
지불. 아, 사무실에서는 지불하다.
어, 얘는 삼형식으로는 지불하다 이런 뜻이 돼. 삼형식으로는 지불하다 이런 뜻이 되는데 삼형식으로는 지불하다 이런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씨, 왜 이래? 에이씨.
아, 지불하다.
삼형식 뭐? 아, 삼이라고 적고 수업 초반부에 진을 빼놓으니까
참.
지불하다 이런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일형식으로는 무슨 뜻이 되지? 일형식으로는
아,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 이,
이익이 돼요.
아, 그래.
이런 거 좀 외웁니다. 이제 여러분이 봐라. 지금 세 번, 네 번 수업을 하더라도 지금 머릿속에 안 남아있잖아. 이래갖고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말이야.
두 번 했어요.
나 제발.
이익이 되다. 예문 뭐지?
아, 그.
봐라, 너네들, 너
아,
아, 딱 두 단어, 두 단어.
죽었어. 너네들 죽었어, 이제.
아, education pay.
아, 이거 어, 서울대.
Education pay가 아니고 pays가 돼야 된다. 그 이거는 무슨 뜻이 돼? 교육을 받으면,
유익하다.
이롭다.
어, 교육을 받으면 이롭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work 무슨 뜻? 일형식일 때 뜻이 뭐지? 일형식으로 주로 쓰일 때 뜻이 뭐가 되니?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효과.
이런 예문 많이 쓰는 게 뭐지? 뭐지?
Medicine.
Medicine. 그래서 지난번에 외웠던 예문이 뭐야?
This medicine
This medicine, 이, 이 약은
will
감기에 효과가 있다.
어, works for your
work
콜.
어,
cold.
내지. 스펠링이 어떻게 돼?
메디 C I N E.
맞아요.
좀 이상한데 느낌이.
<laughs>
Works for, for your cold. 이 약은 네 감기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해서 이런 식으로 쓰인다.
뭔가 이상한데.
뭐?
뭔가 이상한데.
그 느낌이 이상해 이게.
아, 이거 맞다.
맞는데 뭐가 이상하지?
이 아니야 이게. 자, 되었고.
쌤 찾아보세요.
Medicine.
다 적었니?
네.
빨리 적어라.
내 사람.
<laughs> 진짜 잘.
초등학교
<laughs> 아, 우리는 얼마나 신뢰를 못했어.
그거 못 믿지.
맞다.
Medicine. 이거 맞다. 자, 그 다음 지난번에 여기까지가 일형 주의해야 할 일형식 동사인데 특히 여기에 나오는 것들은 왜 오늘 왜 그래? 여기 나오는 것들 이렇게 해서 이런 문장 자체도 이런 문장 자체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가지고서 뜻을 외워주는 게 훨씬 빠르다. 되겠나? 어? 그 다음 다 적었지?
네.
두 번째로 간다. 주의해야 할 몇 형, 어, 이제 주의해야 할 거는 아니고
이형식.
어, 이형식 동사.
야, 여기 손 나왔다. 손 나.
지금 너네들 그러는 거 전부 다 녹화되는 줄 알지? 나중에 봐봐. 봐보면은 너네들 수업이 얼마나 산만한지가 표시가 나. 이형식 동사 간다. <clears throat> 어, 이형식 동사는 이형식 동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것들이 있어. 여기 봐. 여기 보면은 어, 뭐라고 할까? You, you looks 그 다음에 beautiful 이냐, you looks beautiful 이냐, 아니면은 여기에 you looks beautifully냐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거든.
Beautifully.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나오는 you looks beautifully냐 이렇게 둘 중에 어느 게 맞느냐라고 하는 거를 정말로 많이 물어본단 말이야. 여러분들 학교 유인물 이런 걸 보면은 이런 게 좀 많아.
그런데 사실은 위에 게 맞고 밑에 거는 틀리지, 그지?
맞아요. 네.
근데 왜 자꾸 이거를 가지고서 문장을 만드냐면은 너는 우리나라 말로 보면은 너는
답게.
답게
아름답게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예.
보인다.
어, 아름답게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름답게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부사처럼 부사처럼
해석이 맞아요.
느껴져요.
느껴지는 거야, 우리나라 말에서는.
네.
근데 영어에서는 이게 아니라 그랬지, 그지?
네.
그래서 여기에서 you looks beautiful 하는 이거를 얘를 you looks 이렇게 해가지고 beautiful 이라고 하는 이 말을 자, 두 개로 분리를 할 거야. 얘는 어떻게 해서 원래 만들어진 거냐면은 이렇게 이것 다 이거 볼래? You are beautiful이야. 너는 원래부터 아름답다. 너는 원래부터 아름답다. 그런데 지금 나한테 그렇게 look 되겠니? 요 두 단, 두, 요 한 문장과 이 단어가 결합된 형태란 말이야.
네.
You looks가 아니지, 미안. You look이다, 그지?
아, 아무튼
어, you are beautiful 플러스 look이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여기에 원래는 뭐가 있다? 비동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비동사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되겠냐? 지금 따라오니?
네.
무슨 말인지. 영어도 어렵다. 왜? 뭐 하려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여기 있는 이형식 동사는 이런 현상들 때문에 이형식 동사 뒤에는 이형식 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온다? 형용사가 따라와. 이형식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따라온다. 됐니?
예.
이형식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따라온다라고 하는 얘를 정말로 잘 외우는데
저 위에 거는 look 아니에요. 이 look.
이- 요게 요게 이형식 동사잖아. You look beautiful 할 때 얘가 이형식 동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이형식 동사 다음에 플러스 형용사가 와야지 이렇게 부사가 따라오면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야.
네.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고서 어차피 이제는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도 공부도 안 하고 싹 다 잊어버리니까 이제 무식하게 암기시키려고. 그게, 그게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주입식 암기.
그러면은 영어는 주입식이 될 수밖에 더 있나? 모르는 거를 암기를 시켜야지. 야, 영어 문법에 대해서 우리 토론해 볼래? <laughs> 말 되니? 응? 그러니까 이건 주입식이야. 자, 그럼 여기에서 제일 먼, 제일 이거를 예를 들어서 외우는 게 제일 좋다라고 했지. 그러면은 look 플러스 형용사. 요거 중학교 때 외운 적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look이 이형식 동사다. 그래서 look 플러스 형용사. 오케이?
네.
그런데 뒤에 명사가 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look like 뒤에 뭐가 온다고? 명사가 이렇게 와.
명사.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외우십니다. <clears throat> 됐니?
네.
자, 이형식 동사 첫 번째가 뭐가 있지? become형.
Become.
be, become형 동사가 있어. become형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무슨 뜻을 지니는 것? 뭐 뭐가
오다.
보다.
뭐 되다.
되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게 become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네.
그지?
변화.
예.
네.
그러면 예를 들면은 뭐 어떤 게 있을까?
턴.
turn, become형 동사 있을 때 밑에 이거는 니는 밑에 거 자꾸 보려고 하지 말고 여기에 집중을 해라. 왜 그래 산만해? 봐. become 있고 become은 자동적으로 여기 있고, 그지? 그 다음에 turn 이게 있단 말이야. 예문으로 배운다. Turn red and yellow. 무슨 뜻? 얘는 단풍 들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단풍이 들다.
예.
얘는 단풍 들다. 그러니까 turn이라고 하는 얘는 뭐뭐가 되다라는 뜻이야. 돌다가 아니고. 됐어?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적어 나가자. 어, turn, 그 다음에 go, go bad 무슨 뜻?
고.
얘는 상하다. 되겠나? Go bald.
대머리.
얘는 대머리가 되다. 또
어, get.
어, get은 조금 이따가 하고 run, run out of 무슨 말이지? 얘는 뭐뭇이 고갈되다. 다 없어지다 이런 말이야.
네.
뭐뭇이 고갈되다. 되겠니? 그 다음에 grow라고 하는 것도 있었지.
음.
grow. grow는 뒤에 뭐를 주로 많이 쓰는 게 grow old.
Up.
grow old는 나이가 들다. 또 아까 조금 전에 유리가 한 거 grow up. 이런 것들은 얘는 자라다. 키가 크다 이런 말이지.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뭐 <clears throat> get 할까? get get 하면 생각나는 거 뭐니?
없다.
말고 이형식 동사. 얻다는 뭐 무엇을 얻다는 삼형식이야. get 하면은 get, get,
Off.
Slowly.
get off 말고 get tired.
Retire.
피곤해지다. 피곤해지다 이런 뜻이 있잖아. 됐니?
네.
get은 여기 많다. 한 개 더 할까? Get cold. 무슨 말?
감기 걸리다.
감기 들다.
걸리다.
이런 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마 called 빼.
네.
이거 빼. 한 개씩만 갖고. 괜히 너네들 괴롭히는 것 같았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있다. fall, fall.
어,
떨어지다 이런 뜻이지, 그지?
네.
네.
그런데 떨어지다가 아니고 이게 여기서는 되다야. fall asleep.
무엇이 되다.
무슨 말이지?
잠들다.
잠들다. 됐냐?
네.
네.
오케이. 그럼 이 정도 같으면 여기에 나오는 turn, turn, 그 다음에 go, 그 다음에 run, grow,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grow, get, fall 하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become형 동사로서 become형은 뭐뭐가 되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된다.
되다.
알았냐?
네.
음, 이렇게 해서 become형 동사를 봤고, 그 다음에
Remain.
우리 책에 보면은 여러 가지를 해놓은 게 있어. 우리 책에 보면은 어, prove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prove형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remain형을 하자. 두 번째로 뭐지?
Remain 남다.
remain형. 어, 얘가 remain형 동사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무슨 뜻을 지닌다라고 했지? 뭐뭐인 상태를 뭐뭐인 상태를 유지하다 이런 뜻이 있어.
상태로. 네. 남.
뭐뭐인 상태를 유지하다. 뭐뭐인 상태를 유지하다. 어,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
Keep,
keep. 또 여기에 보면은 뭐가 있지? 쭉 적어가 보자. 에, keep, remain도 있고 remain도 있고 keep도 있고 또 한번 생각해봐. 뭐뭐인 상태를 상태로 남아있다. 뭐뭐인 상태로 남아있다.
continue,
stay, continue는 계속하다라고 해가지고 뭐뭐인 상태로 남아있다는 아니다. remain, keep, 그 다음에 stay. 요 세 개만 되어 있지, 그지? 우리 책에. 책에는 요 세 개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요 세 개만 외우도록 한다. 알았니? 자, 보자. remain, keep, stay인데 remain은 뭐 뒤에 뭐 써있는 거 뭐 있니?
remain,
remain은 뭐뭐인 상태로 남다. 그대로 갈까? keep은 keep, keep,
Keep going.
I N G,
keep
Going.
말고 quiet. 조용히 해, 임마. 이런 말.
진정.
전부 다 이 형식이야. stay는
stay,
Alone.
stay calm, 진정해 임마. 이런 것들. stay home 이런 것들도 된다. 에이? 얘는 조용히 해 이런 뜻. 자, 필요하면은 적어라. 그 다음에 얘는
진정,
진정해 이런 말. 진정하다, 조용히 해. 명령문으로 쓰면은 조용히 해 이런 말 될 거야, 그지?
Remain은 remain silent.
침묵.
어, 입 닫고 있다.
침묵을 유지하다.
침묵을 지키다 이런 말.
네.
그 다음에 여기에 keep 같으면 조금 전에 너네들이 이야기한 것도 keep 뒤에 뭐 오는 거, ing 오는 것도 이 속에 들어가는 거 맞다. 되었나요?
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감각동사라고 하는 게 있지요. <clears throat> 자, 감각동사는 그냥 파란색으로 뜻만 이제 단어만 적고 넘어가자. 제일 위에서부터. 제일 위에서부터 뭐지?
로,
Look. 그 다음 look,
smell,
무슨
look. 그 다음에 smell. 그 다음 listen, listen, listen.
listen,
Listen은 아니다. Listen은 지각동사가 돼.
hear.
hear,
Hear도 지각동사가 돼.
아,
Sound 뭐뭐 뭐뭐 어, 뭐뭐처럼 들리다.
sound, 어,
되겠나? 그 다음에 taste
taste,
taste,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 또
feel,
feel, 느낌.
feel 또 feel 또 끝.
tell.
Tell 말하는 게 감각동사가 말이 감각이가 아, 오감동사.
오감이다 이거. 오감, 오감.
그러니까 여기서 오감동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얘들은 오감동사 이렇게 이 말하고 똑같은 것들이니까. 자, 여기에 네 번째 한 개 더 하자. 알겠니? Seem형이 있다.
뭐처럼 보이다.
어, 뭐뭐처럼 보이다. 얘도 이제 seem, seem형이라 해가지고 seem to 하는 거 많이 본 적 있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it seems that 하는 이런 것들이 있어. It seems that 뭐 얘하고 seem to하고 같은 말이 돼. 그럼 얘는 뭐뭐인 것 같다 이런 말이 된다. 그 다음에 얘는 또 it appears that. It appears that. 물론 that 뒤에는 뭐가 오니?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오지, 그지? 이게 주어 동사가 이렇게 오잖아. 그 다음에 얘는 또 뭐하고 똑같아? Appear 뒤에 to가 온다.
저, 저 it appears.
Up, 왜? 어, it, it appears. 됐니?
네.
그래서 seem형에서 seem형은 그냥 여기서 요 구문으로 다 외워봐라. 이런 구문들로 다 외우면 된다. 됐습니까?
쌤, 앞에 주어 없는 건 그냥 앞에다 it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주어 없는 거는 주어가 와야지.
아무거나 올 수 있는 거예요.
어, you seem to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해서 you seem to, she seems to 이런 식으로.
그럼 it이 붙어 있는 건 it을
it이 붙은 요거 여기 얘가 주어지.
it을 붙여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it을 왜 붙이신 거예요?
그것은 뭐뭐인 것 같다니까 이 그것은 that을 말하는 거잖아.
It that.
아.
됐나?